네, 무엇을 하마드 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오늘 오후 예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희 교회 학교 아이들은 하나바이블 공과 교재 순서에 따라서 요즘에 십계명 말씀을 함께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난 2주 동안 우리 저번 주와 저저번 주에 걸쳐서 십계명을 차례대로 함께 살펴보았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 10번째 계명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가장 마지막 계명은 뭐였냐면 바로 탐내지 말라라는 계명입니다. 탐내지 말라. 오늘은 이 탐내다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탐내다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보면 이런 단어로 쓰였습니다. 탐내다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보면 하마드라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이 하마드라는 단어는 탐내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간절히 바라다, 열정적으로 갈망하다, 강력하게 원하다, 이런 의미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마드라는 것은 단순한 욕망을 넘어서 강렬히 갈망하고 때로는 되게 집착하고 열정적으로 원하는 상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주시면서 이 하마드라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 탐내지 말아야 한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왜 이 계명을 맨 마지막에 주셨는지는 이 십계명을 직접 받았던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알면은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십계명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 율법을 딱 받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었냐면 탐심을 자극하는 종교들로 가득 찬 땅이었습니다. 특별히 어떤 신을 믿고 있었냐면 바알과 아스다롯을 믿고 있었던 땅이었는데, 이 신들이 가나안 땅에 풍요를 가져다 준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풍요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했냐면 신들의 욕망을 자극해야 됐었고, 신들의 성욕을 자극하는 되게 음란한 제사 행위를 드려야만 이 풍요를 가질 수 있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 신들 앞에서 음란한 행위를 막 보여준 다음에 그걸 보고 신들이 만족해야지 그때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야 했던 가나안 땅은 거룩한 모습은 하나도 없이 오로지 신의 욕망을 자극해서 어떻게든지 이 인간의 탐심을 이루는 그런 종교들로 가득 찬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탐심이라는 것이 신격화되어 있었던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지금 이 십계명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탐심으로 가득 찬 가나안 땅으로 가야 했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워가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이 10번째 계명, 탐내지 말라는 계명이 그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탐내는 것, 이 하마드 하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라고 마지막 계명으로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계명이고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 하마드로 가득한 세상을 살고 있고 이 탐심으로 가득 찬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탐심, 이 하마드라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왜 우리는 이 탐내는 것, 이 탐심, 이 하마드라는 것을 경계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이 하마드를 조심해야 하는 이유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아담과 하와의 범죄입니다. 성경에서 이 하마드라는 단어가 맨 처음에 등장하는 곳이 어디냐면 창세기 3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3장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기서 탐스럽다라고 번역된 단어가 바로 하마드라는 단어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보면서 가졌던 마음이 뭐였냐면 이 하마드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 인류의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주는 장입니다. 창세기 3장을 요약하면 하나님이 첫 번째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 다른 모든 것들은 다 허용하셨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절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하와가 그 나무를 보고 탐심이 생겨서 그 나무를 하마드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된 것입니다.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즉 인간의 최초의 죄, 우리 인류의 죄의 시작은 뭐였냐면 이 탐내는 일, 이 하마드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간의 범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7장에서도 이 하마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호수아 7장 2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제 이 구절은 그때 당시에 죄를 저질렀던 아간이라는 사람이 변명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뭐라고 변명하냐면 하나님께 돌려야 될 전리품들이 있었는데 그게 탐났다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탐냈다라는 단어가 바로 하마드라는 단어입니다. 이 탐심, 이 하마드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보았던 창세기 3장은 우리 인류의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주는 장이었다면 여호수아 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지었던 죄가 뭐였는지를 알려주는 장입니다. 여호수아 7장을 요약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많은 전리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정복한 여리고성을 싹 불태우고 너희가 얻은 모든 전리품은 너희가 가지는 게 아니라 모두 성막으로 가져와서 나 하나님한테 바쳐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간이라는 사람이 이 전리품을 탐냈던 것입니다. 하마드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리품 중에 일부를 감추면서 자기가 가지려고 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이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는 아간 혼자만의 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고 모두가 고통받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었던 첫 번째 죄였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저지른 최초의 죄는 한 사람이 탐내는 일, 이 하마드 하는 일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다윗의 범죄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서 믿음이 정말 좋은 사람, 우리 영성이 정말 뛰어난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다윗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위대했던 다윗도 그의 인생을 살면서 치명적인 죄를 지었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다윗도 죄를 짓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하마드에서 무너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다윗이 어느 날 궁전을 거닐다가 목욕하고 있는 한 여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여인은 자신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다윗은 목욕하고 있었던 이 밧세바를 보고 탐냈습니다. 하마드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밧세바를 왕궁으로 불러내어서 간음을 해버렸고 나쁜 짓을 해버렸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밧세바가 임신을 해버렸습니다. 다윗은 이 일을 어떻게든 숨기려고 했고 어떻게든 은폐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시도를 했는데 자기의 뜻대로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선택을 하냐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정말 어이없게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결국 자기 아내로 맞이하는 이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지었던 치명적인 죄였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은 한 번에 십계명 몇 개를 어겼는지도 모르겠을 정도입니다. 10번째 계명인 이 탐심 하나를 극복하지 못해서 7번째 계명인 간음을 저지르게 되고, 6번째 계명인 살인도 저지르게 되고, 8번째 계명인 아내를 도둑질하기도 하고, 9번째 계명인 자기 때문에 임신한 사실을 숨기려고 거짓말까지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도 완전히 가리는 일이 되었고 네 번째 계명인 다른 사람의 소중한 안식도 빼앗는 일이 되었습니다. 즉 이 사건은 다윗이 10계명 전체를 어긴 사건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심각한 죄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10계명 전체를 어기는 죄의 시작도 뭐였냐면 바로 탐심, 이 하마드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 나오는 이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탐내는 것, 이 하마드 하는 것이 우리 죄의 시작이고 죄의 뿌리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탐내는 것, 이 하마드 하는 것이 다른 모든 죄를 유발하는 시작점이고 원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4절과 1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탐내는 마음이 있으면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저지르게 되고 그 죄를 점점 키워가다가 결국엔 우리가 죽음으로 멸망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탐심이라는 것이 처음에는 정말 작은 열망처럼 보였지만 이것이 자라나면서 죄가 되고 그 죄는 결국 죽음에 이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어마무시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이 죄의 뿌리를 미리 아시고 십계명의 가장 마지막 계명으로 주시면서 이것을 반드시 경계해야 된다, 반드시 조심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죄의 뿌리인 이 탐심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걸 살펴보기 전에 우리 인간에게 나타나는 이 탐심이라는 마음에 대해서 함께 먼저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언제 탐내는지, 언제 탐심을 가지는지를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간이 탐낼 때를 보면은 무언가를 탐내고 있다는 건 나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왜 진정한 만족과 왜 진정한 행복이 없는지 그 이유를 계속해서 찾게 됩니다. 누군가는 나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없는 이유가 돈이 없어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돈을 탐내게 되고 돈을 하마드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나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없는 이유가 내 직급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더 높은 자리, 더 높은 명예를 탐내게 되고 그것들을 하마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무언가를 탐내고 있다는 것은 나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없기 때문이고, 내가 탐내고 있는 그 대상이 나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마음에 탐내고 하마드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현재 탐내고 있는 그런 것들로는 나에게 진정한 만족을 줄 수 없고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앞서 살펴본 우리 성경 인물 세 가지 사건처럼 오히려 그러한 것들이 우리 죄의 시작이 될 수 있고 우리 죄의 뿌리 역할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이 탐심을 우리가 잘 극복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저와 여러분이 믿는 우리 성경에 그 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10계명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이 10계명 말씀은 출애굽기 20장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신명기 5장에서도 나옵니다. 그리고 신명기 5장에서 10계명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 바로 다음 장인 신명기 6장에서 모세가 이 10계명을 이스라엘이 잘 지켜야 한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6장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신명기 5장 말씀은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계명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고, 그 바로 다음 장인 신명기 6장은 10계명 언약을 마무리하면서 모세가 이어서 설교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갈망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야 된다. 이렇게 모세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 우리가 탐내야 되는 대상, 우리가 하마드 해야 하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탐심이라는 것은 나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없어서 생기는 마음인데, 우리의 진정한 만족이 되시고 우리의 참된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은 바로 다른 것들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다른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간절히 원해야 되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을 간절히 갈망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탐심을 극복하고 이 하마드 하는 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내 탐심의 대상, 우리의 하마드의 대상을 하나님께로 돌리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마드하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하마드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쓰이는 걸 보면은 꼭 안 좋은 뜻으로만 쓰이는 것은 아닙니다. 하마드라는 단어의 의미에는 좋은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하마드라는 단어가 언제 좋은 의미로 쓰이냐면, 이 하마드 하는 대상이 하나님일 때는 좋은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하마드 하는 대상이 하나님일 때는 아름답다, 기뻐하다, 사모하다 이런 식으로 좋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안 좋은 의미로 쓰이냐면, 이 하마드 하는 대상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대상이 될 때는 이것이 안 좋은 의미로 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탐내다, 집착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하마드하면 이것이 탐심이 되어서 그게 내 죄의 시작이 되고 우리 죄의 뿌리가 되어서 결국 나를 무너지게 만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는 다른 것들을 하마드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되어주시는 우리 하나님만을 하마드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10번째 계명, 마지막 계명을 살펴보면서 하마드, 이 탐심이라는 것이 우리 죄의 시작이고 우리 죄의 뿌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 인물들을 보면은 모두 하마드로 인해서 죄를 짓고 무너졌습니다. 특별히 잘못된 대상을 하마드해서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만을 하마드하는 인생을 살아야 하고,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우리 하나님만을 하마드하며 하나님만을 탐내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하마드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번 한 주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한 가지 사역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전 예배 때 담임 목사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영가족 성경 읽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사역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마드하는 대상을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너무나 귀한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쳐다보며 세상의 것들을 탐내며 살던 우리들이 언제 하나님을 하마드할 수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신 이 성경을 쳐다보고 이 성경을 읽을 때입니다. 성경 읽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한다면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유혹보다 하나님을 더 사모하게 만들어줍니다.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는 마음이 내 안에 넘쳐나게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하나님이 더 갈망하게 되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읽는 성경 읽기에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이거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 읽기라는 것은 우리 안에 탐심을 다스리는 힘이 실제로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하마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너무나 귀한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광교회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이 귀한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가 벌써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혹시라도 지금까지 말씀 읽는 자리에 소홀히 하고 있었다면 오늘부터 정말 다시 결단하고 믿음으로 함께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운다면 그 어떤 것도 줄 수 없었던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여러분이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탐내고 하나님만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정말 진정한 만족과 참된 행복이 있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